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커피 슬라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구매한 거는요, 모카 페스츄리, 그리고 이게 고구마빵, 이게 청사과 버터크림, 그리고 이게 만칼로리, 이거는 뽕따 슬러시, 이게 말린 장미 초코칩입니다. 그리고 서비스가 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종이도 이렇게 왔습니다. 자, 먼저 청사과 버터크림 한번 만져볼게요. 자, 냄새. 오, 냄새는 사과 마이쮸 냄새가 납니다. 뭔가 버터스러우면서 쫀득함도 있- 있어서 여기다 냄새까지 사과 냄새가 나니까 뭔가 마이쮸가 연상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뭔가 되게 묵직한 베이스로 만들어진 버터 같다? 음, 좋은데? 뭔가 버터가 되게 심심한 버터이면 좀 아쉬울 뻔했는데 그 되게 묵직한 글루올처럼 그런 베이스를 만지는 것 같은 버터 느낌이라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베이스가 우드글루, 스쿨, 글루올 세 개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그래서 뭔가 흐름성도 있고 사실 스쿨 느낌은 찾기 어려웠는데 글루올 느낌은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청사과라고 해서 막 엄청 진한 초록색이 아니라 옅은 초록색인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단맛 빠진 마이쮸 비주얼이지만 향이 되게 마음에 듭니다. 자, 슬라임 ASMR 조금만 즐기세요.
다음은 뽕따 슬러시입니다. 오, 이름이 뽕따길래 약간 좀 하늘 색깔이 떠올랐는데 되게 진한 색깔이네요. 자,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어, 냄새가 엄청 강하다. 오, 보이시나요? 아주 쨍한 남색깔에 젤리스러우면서 좀 클리어 함유량이 높은 샤베트 같아요. 뭔가 기포가 차면 하늘색으로 변하니까 진하게 하신 걸까? 실제로 보면 약간 화면보다 조금 더 다른 색깔빛이 있는데 그 색깔빛이 꼭 어릴 때 먹던 페인트 사탕 색깔 같아요. 뭔가 댕댕한 것 같지만 그렇게 이렇게 신경 쓰일 댕댕함이 아니라 이 정도 댕댕함이면 되게 수명이 오래 갈 것 같은 댕댕함입니다. 다음은 말린 장미 초코칩 한번 만져볼게요.
냄새부터. 냄새가 뭔가 장미 냄새보다는 체리 사탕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엘머스 믹스 베이스로 만들어졌고 미국 빈팩폼과 자바칩을 넣었다고 합니다. 역시 빈팩폼이라 아무것도 안 했는데 기포 소리가 확실히 빈팩폼이라서 기포 소리가 아주 그냥 풍부하게 나는 것 같습니다. 살짝의 튐이 있는 것 같은데 막 그렇게 걸리적거리진 않고요. 만지면 만질수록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 기포가 차면 찰수록 살짝 붙는 느낌이 있는데 충분히 보내주신 액티베이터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이스는 뭔가 점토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가까이서 봤을 때는 점토 들어간 것처럼 색깔이 오, 돼 있는데 되게 재밌다. 가지고 놀기.
왜냐면 자바칩이 손에 거슬리지도 않고 빈백폼이 뭔가 이탈할 것 같지도 않고 베이스에서 체리 캔디 냄새가 솔솔 올라오는 게 되게 좋아요. 단지 약간 좀 만질 때 튀임이 있는 거? 근데 그건 제가 좀 격하게 가지고 놀아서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다음은 초커피 슬라임에서 유명하다고 들은 고구마빵입니다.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음, 냄새는 고구마 케이크 냄새. 고구마 향 자체가 진짜 맛있는 그 고구마 냄새가 나서 너무 좋은데 질감이 되게 버터스러우면서도 퐁신퐁신하고 어휴, 퐁신퐁신하고 약간 버터스러운데 기포 소리 완전 두둑하네. 약간 그 샤베트가루처럼 진짜 얇은 샤베트가루가 들어간 느낌이에요. 되게 찰기도 있고 기포가 차면 뭔가 식빵 찢어지듯 찢어질 것 같다. 음, 이거 초보자분들이 만지기에도 입문 슬라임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무슨 플레이를 하고 싶었는지 맞춰보실 분? 이중박풍을 하고 싶었는데 시도해봐야겠다. 다시.
<laughs> 실패. 만지면 만질수록 퐁신해지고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은 고구마빵이었습니다. 점토를 넣으면 좀 점토 느낌이 그래도 잘 많이 느껴지는데 이거는 그냥 하나의 베이스 같아요. 따로 놀지 않고 되게 잘 만드셨다. 만 칼로리. 띵. 만 칼로리. 어? 바삭바삭 소리가 날 줄 알았는데 어, 이거 그거 같다. 옛날 문구점에서 먹던 반반 초콜릿. 어, 화이트 쪽이 좋아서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화이트가 많은지 막 보고 그랬는데 벗겨보니까 밑에만 그렇지 위에는 훨씬 더 하-, 블랙이 많았던 뭐 그 느낌. 자, 일단 향은 맡아보지 않아도 아주 진한 브라우니 피엔제이 향이 올라옵니다. 최근에 초코가 유행했었잖아요. 약간 그 초코 베이스에 기본적으로 느껴졌던 쫀득함과 향이 겹쳤지만 이 안에 폼 때문에 특별함이 느껴지고 실제로 보면 색깔이 막 엄청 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색소를 쓰시는 건지 기존 요즘에 유행하던 초코 베이스와는 다르게 질김이 많이 없어요. 사실 저는 만지면서 아까 만졌던 말린 장미 초코칩 있죠? 그거랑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여기도 자바칩이랑 폼이 들어가 있는데 그 폼은 다르지만 베이스는 좀 비슷한 느낌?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질깃한 느낌인 것 같아요. 향은 브라우니 향이라서 뭐 언제나 맡아도 좋고 기포는 얘가 더 잘 터지는 것 같다. 어휴, 말하자마자 우렁차게 아주.
네, 만칼로리 이름이 되게 귀여운 것 같습니다. 모카 페스츄리입니다. 모카 페스츄리. 어, 향은 커피향. 약간 버터 눈꽃이라서 그런지 뭔가 부드러운 눈꽃 같아요. 가루 자체도 부드러운 걸 쓰시는 건지 그 눈꽃에 그 까칠까칠함? 그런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거품 눈꽃 같은. 근데 베이스는 질긴 느낌도 있고요. 맨 처음에는 너무 질깃한 느낌이 있었는데 만지다 보니까 점점 부드럽게 풀리는 것 같아요. 기포가 차면서. 그러면서 되게 퐁신퐁신해지는 느낌도 동시에 같이 들고 있습니다. 뭔가 풀리는 느낌과 함께. 버터 눈꽃을 제가 그래도 꽤나 많이 만져봤는데 그 버터 눈꽃들 제가 만져본 것 중에 제일 눈꽃 가루가 좀 많이 들어있는 편 같아요.
꽤나 많이 부풀었을 것 같은데, 오, 역시 눈꽃. 플레이 시간 대비 제일 많이 부풀었죠? 자, 마지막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도 눈꽃처럼 생겼어요. 자, 향 한번 맡아볼게요. 음, 향은 솜사탕 향. 어, 섞이는 색깔이 너무 예쁘다. 느낌은 아까 모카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향이랑 색깔이 다른 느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뭔가 유니콘스럽고 뭔가 섞였을 때 이 연보라빛 색깔도 예쁜 것 같아요. 약간 기존에 판매되는 눈꽃가루 중에 까칠까칠하다라고 써있는 게 조금 겁나서 못 구매하신 분들은 부드러운 눈꽃 찾으신다면 이런 눈꽃을 찾으시는 게 아닐까 생각해요. 진짜 그 까끌까끌함이 없고 되게 뭔가 색다른? 손에 자극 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이 만지는데 중독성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진짜 퐁신퐁신해지는 느낌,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오씨.
이것도 너무 부풀었다. 자, 이렇게 해서 초커피 슬라임 네, 여섯 개 리뷰에 서비스 받은 것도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는 제일 좋았었던 거는 청사과. 이게 좀 버터와 진짜 엘머스 베이스의 반반 느낌이었는데 되게 찰떡처럼 잘 느껴졌어요. 완전 초록색도 아니었던 것도 좋았고, 어, 향도 너무 좋았고, 그냥 계속 만지고 싶은, 지금도 만지고 싶어서 뚜껑 열고 싶을 정도로 네, 되게 만족스러운 슬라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네, 저의 재구매 리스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백만 리뷰 또 다른 마켓에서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오늘은 우선 청키님의 슬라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수면에 도움이 되는 에이에스엠알처럼 하기 위해 조금 조용한 멘트와 반복되는 느낌의 플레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어폰 끼시는 것을 추천.